네, 구 일자 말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 우리 삼월 구일 말씀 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니 이는 상속자니 이 유산을 차지하자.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이다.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다 함을 이거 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 가루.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알고 잡고자 하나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네, 비유의 말씀이죠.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거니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아, 이것은 아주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끈질기게 대적하는 그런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어, 이 포도원 주인이 열매를 거둘 때가 가까이 오자 열매를 받기 위해서 종들을 보냈더니 그 종들을 잡아 죽이고 어, 또 돌로 치고, 그래서 처음보다 더 많은 종들을 보냈더니 이번에도 똑같이 그렇게 하고, 그래서 결국엔 자기 아들을 보냈더니 이젠 그 아들을 죽이는 아, 인간의 모습이죠. 아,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사십 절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자, 오늘 본문, 오늘 이 비유가 우리에게 주는 핵심적인 메시지는 이겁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대적하는 인간, 아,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죠. 아, 그리고 그 심판의 이제 핵심은 빼앗김입니다. 빼앗김. 아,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어, 그 원래 그 농부들로부터 빼앗아서 새로운 농부들에게 가져다 주시는, 음, 어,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을 향한 이 하나님의 이 최종적인 심판, 그리고 심판의 핵심은 빼앗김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는 것이죠. 어, 그것에 대한 비유, 그것에 대한 메시지가 오늘 비유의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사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버린 돌, 그런데 그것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포도원 비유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 갖다 버린 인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 말미암아 내다 버린 인간들이죠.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핍박하고 그리고 심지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내다 버린 그 돌이 결국은 하나님 나라의 모퉁이의 머릿돌이다. 하나님의 나라의 모퉁이의 머릿돌을 갖다 버린 이 인간들, 그리고 그들에게 주어질 심판에 대한 메시지가 오늘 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사십삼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나라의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다 버린 인간들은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즉 모퉁이의 머릿돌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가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의 모퉁이의 머릿돌이기 때문에 그 모퉁이의 머릿돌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고, 그 모퉁이의 머릿돌을 갖다 버린 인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게 될 것이다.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를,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한 인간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한 인간들, 이 모퉁이의 머릿돌을 내다 버린 인간들은 그 돌에 의해서 심판받을 것임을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결국은 지난 주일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메시지를 다시 한번 좀 나누고 싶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오늘 본문에서는 비록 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인간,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게 될 것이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지만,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이 메시지를 우리가 한번 적용을 해본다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절대적인 충성을 보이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게 될 것이다. 열매 거둘 때가 가까이 오며 열매를 받기 위해 온 이 아들은 결국은 이 최후의 마지막 때를 의미하는 것이죠. 마지막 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앞두고 있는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지, 어떻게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누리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는지, 그것은 바로 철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충성을 우리가 바칠 때, 그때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속에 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것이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타협할 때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의 유일한 신으로, 하나님으로 또 주인으로 모시지 않을 때에 우리의 삶의 유일한 모퉁이의 머릿돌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지 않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게 될 것이다 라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또 엄중한 경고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거역하는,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임과 동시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처럼 종교적인 생활을 하지만 그러나 진정한 예배를 드리지 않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의 주님으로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생명을 다하는 충성을 바치지 않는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종교인들을 향한 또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의, 경고의 말씀이기도 한 것이죠. 아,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새벽에 아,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길, 영원한 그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은 특별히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로서 최선을 다하여 충성을 다하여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명을 다 바치는 그런 충성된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약속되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누리게 될 것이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러나 오늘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처럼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온전한 충성된 그 충성을 우리가 다 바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의 주인이요 주님으로 온전하게 모시지 않는 그런 삶은 비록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받은 약속의 백성들일지라도 어, 결국은 이 마지막 때에 결국 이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게 될 것이다. 빼앗긴다라는 이야기는 줬다가 빼앗는, 줬었던 것을 전제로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다시 도로 빼앗기리라. 아, 이 엄중한 경고의 말씀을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아주 엄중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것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을 향한 메시지죠. 아, 그래서 지난주에도 우리 그 금신상, 다니엘이 본 금신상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다니엘이 본 그 금신상, 네 개의 제국을 상징하는 금, 어, 금신상이 아니죠. 네 개의 제국을 상징하는 네 개의 재료로 구성된 그 신상을 다니엘이 환상 속에서 보죠. 그리고 어디서, 어디선가 날라오는 사람의 손이 닿지 않은 돌이 그 신상을 산산조각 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그 신상, 다니엘이 본 그 신상을 어, 요한이 인유해서, 그것을 인용해서 요한계시록을 시작을 하죠. 그 요한계시록은 사실 다니엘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구약의 선지서들, 예언서들을 사실은 인유합니다. 아, 근데 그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부터 인유된 그 느부갓네살이 본 그 신상에 대한 환상, 그것은 결국은 당시 일곱 교회 성도들이 정말 강요받던 그 신상, 그 황제 신상, 황제 앞에 숭배하는 바로 그 현실을 사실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 느부갓네살의 환상을 보면 <clears throat> 어디서부터 날라온 사람의 손이 닿지 않은 돌이 그 신상을 완전히 산산조각을 내버립니다. 오늘 본문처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그러니까 그, 그 신상을 그렇게 그 돌이 날라와서 그 신상을 산산조각 내는 그 상징적인 사건이 당시 이 일곱 교회 성도들, 그 황제 앞에 숭배하도록 강요받고, 누가 너의 주님이냐, 누가 너의 주인이냐, 이 황제 앞에, 황제 신상 앞에 숭배하라는 강요를 당하고 있던 당시 일곱 교회 성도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또 얼마나 큰 경고의 말씀이 되었을까. 저는 오늘 이 예수님의 이 말씀도 느부갓네살이 봤던 그 신상, 그리고 그 신상을 산산조각 내었던 그 돌, 그리고 요한이 바로 그 신상을, 그 환상을 당시 일곱 교회 성도들에게 인유적으로 설명함으로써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이미 반드시 필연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이 땅에서 이루어졌으니 어떤 상황에서도 타협하지 말고 어, 몸을 죽일 수 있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의 육체와 영혼을 함께 지옥불로 던질 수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두려워함으로 너희의 모든 충성을 생명과 마음과 몸과 뜻과 모든 힘을 다하여 예수 그리스도 한 분에게만 충성을 다 바쳐라. 그때 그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 이 땅에 황제 숭배 신상들이 무너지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너희들이 바로 그와 같은 돌이 되어서 이 땅의 모든 신상들을 무너뜨리고 흑암과 사망의 저주들을 끊어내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나라의 종들이요 백성들이요 군사들이 될 수, 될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사실은 요한계시록이 다니엘서의 그 환상을 인유해서 당시 마지막 때를 살아가던 일곱 개의 성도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 모든 연장선상에서 다니엘서와 또 요한계시록의 연장선상에서 오늘 이 예수님의 이 비유의 메시지, 이 상징의 메시지를 우리가 함께 묵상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데 마지막 때에 우리가 경험하게 될 여러 가지 징조들 뿐 아니라 그와 같은 마지막 때 속에서 우리 개인적인 삶에서 경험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죠. 그것이 여러 가지 개인적인 삶의 상황들로 그것들이 다 나타납니다. 이 마지막 때 현상들이 우리 개인의 삶에 다 나타나는 거죠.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장, 우리의 교회, 우리의 자녀 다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우리의 개인의 삶에서 우리가 결국은 이 마지막 때의 징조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우리의 개인의 삶에서 경험하는 이런 여러 가지 마지막 때의 징조들, 상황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우리가 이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어, 결국은 우리가 진정한 예배자로 설 때 우리의 개인의 삶에서 경험하게 되어지는, 또 시대적으로 경험하게 되어지는 이 모든 마지막 때의 징조들을 부수는, 깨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이 땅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같은 종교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어, 정말 우리의 마음과 생명을 다하여 그리스도에게만 충성을 다 바치는, 정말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주님이 되시는 진정한 예배자로 세워져서 어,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 세상 가운데 이미 성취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로 어, 이 모퉁이의 머릿돌 위에 세워진 진정한 그리스도의 몸으로, 교회로 어, 견고하게 세워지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진정한 예배자로 나아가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오직 구원이 그에게서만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우리의 반석이시요 요새이시요 산성이시요 구원이시요 오직 그만이 우리의 구원의 뿌리 되시니 우리가 누구도 예배하지 않고 누구 앞에도 무릎을 꿇지 않고 오직 이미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와 승리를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 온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두려워하며 그 앞에만 우리가 굴복하며 그분만을 바라봄으로써 우리 각자의 삶에 직면한 여러 가지 마지막 때의 징조들을 넉넉하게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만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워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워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나의 영혼이 오직 하나님만을 잠잠히 바라보며 나아가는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그 여호와 하나님 천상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은혜와 평강으로 충만함을 받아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며 이 마지막 때를 위협, 마지막 때에 우리 성도들을 위협하고 교회를 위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협하는 이 흑암과 사망의 저주들에 대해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이미 이 땅에 성취된 하나님의 나라, 이미 이 땅에서 시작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들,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로서 진정한 예배자로 날마다 세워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 무엇에도 무릎을 꿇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 무엇을 우리가 우리의 구원자로 의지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반석이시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의 모퉁이 돌이 되심을 이 시간 기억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에게만 우리의 모든 충성을 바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마음이 오직 그리스도에게만 온전히 바쳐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그안에진리교회 성도님들 진정한 예배자가 되게 도와주옵시고 그 무엇도 바라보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천상의 보좌만을 잠잠히 바라봄으로 그 천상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은혜와 평강으로 충만하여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실 수 있도록, 진정한 예배자가 다 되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